채무자가 상속을 안 받은 그 재산은 전부 그런 부인권의 대상이 되느냐? 또 그것도 아닙니다. 실무상 문제가 되는 경우는 일단 여러분, 가까운 가족이 돌아가시면 갑자기 상속받을 재산이 생기는 경우가 있잖아요. 특히 본인은 전혀 알지 못했는데 아버님이나 어머님께서 종중 땅을 일부 갖고 있었다든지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사실 이런 정도의 시골 땅은 가치를 따지기도 힘들고 매매도 어려운 땅이어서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재산적인 의미가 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재산이라는 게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겠죠. 자, 이런 자투리 땅 지분을 갖고 있던 채무자가 파산이나 회생을 하게 되면 이 지분은 어떻게 될까요? 팔아야 될까요? 아니면 법원이나 채권자에게 뺏기는 걸까요? 또는 이 땅의 가치가 낮기 때문에 재산을 안 받겠다고 상속 포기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땐 어떻게 처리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사실 상속 포기는 채무가 많은 분이 거액의 채무를 남겨놓고 돌아가시면 가족이 다 떠안고 갚아야 되는 그 불상사를 막기 위한 제도니까 상속 포기를 할 만한 상황, 즉 돌아가신 분이 빚이 더 많은 상황에서 상속 포기를 한 경우라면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어디에서도 특별히 문제 삼진 않을 겁니다. 적법한 상속 포기는 법원의 허가가 필요하기도 하고요. 혹여라도 법원에서 왜 상속을 포기했느냐고 물으면 이 정도는 충분히 소명이 가능할 겁니다. 즉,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시골에 땅이 좀 있으시긴 했지만 그걸 훨씬 넘는 정도의 빚이 있었다면 가족들은 서둘러 상속 포기를 하는 게 맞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법원에서 너 왜 그 땅 상속 안 받았냐고 뭐라 하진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족들이 협의를 해서 상속인 중 일부가 상속재산을 포기한 경우에 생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상속인은 맞는데 상속재산 이거 안 받는 걸로 협의하겠습니다. 이렇게 상속자끼리 임의로 상속을 받을지 말지 협의를 했다는 겁니다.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상속인들끼리 자유롭게 할 수 있는데요. 이를테면 아버지 어머니가 함께 살고 있던 시골집이 있었어요. 아버지 명의였죠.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예요. 이럴 때 구태여 상속인인 자식들까지 다 넣어서 집 명의를 쪼개서 주면 등기가 좀 지저분하시기도 하고 하니까 어머니랑 자식들이 상의를 해서 우리 이 집은 엄마 이름으로 하자, 이렇게 정할 수 있잖아요. 이럴 때 아버지 재산을 어머님 단독으로 상속받는 것에 동의하는 방식의 협의서를 쓰게 되면 자식들은 상속을 받지 않는 것이고 어머니는 혼자 상속을 받게 되는 것인데요. 이게 평소에는 당연히 문제가 없는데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진행할 때는 채무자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산정해서 법원에 제출해야 되고 또 재산이 있다면 채권자에게 나눠줘야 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 좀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상속받을 수 있었던 내 몫의 상속분에 대해서 상속 재산을 포기했다고 이걸 다 청산가치에 반영하거나 환수금으로 납부하거나 아니면 이제라도 다 가서 다시 받아와야 되는 걸까요? 당장 일, 이 년 전이라면 모르겠지만 길게는 십 년도 더 지난 일일 수도 있잖아요. 일단 법원에서 지금이라도 가서 상속재산을 받아와라. 이걸 어렵게 말하면 부인권이라고 하는데요. 지난 상속의 효력을 부인한다, 지난 재산 처분 행위를 부인한다, 뭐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상속재산에만 국한되는 건 아니고요. 채무자가 충분히 유지할 수 있었을 재산을 회생이나 파산을 진행하기 위해서 임의로 처분 또는 빼돌린 것으로 보여진다면 부인권 대상으로 보고 재산을 다시 가져오라고 명령하거나 실제로 다시 가져올 수 있도록 소송을 하기도 합니다. 어마무시하죠. 근데 또 이렇게까지 겁을 먹으실 필요는 없는 게 부인권 소송을 실무상 그렇게 많이 하진 않습니다. 일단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요. 법원도 소송보다는 차라리 채무자랑 협의를 해서 환수금을 일부 내는 게 어떻겠냐라고 한다던가, 아니면 청산가치를 조금 올리는 게 어떻겠냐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간이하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채무자가 상속을 안 받은 그 재산은 전부 그런 부인권의 대상이 되느냐? 또 그것도 아닙니다. 실무상 문제가 되는 경우는 일단 재정이 안 좋아진 시점 이후에 상속분을 안 받아야 부인권 대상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경제가 어려워진 다음에 상속을 안 받던지 해야 되는 거지, 내가 넉넉한 상황에서 굳이 내가 이 상속분까지는 안 받아도 되겠다라고 판단한 경우까지는 문제 삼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부인권의 행사의 대상이냐 아니냐에 대한 부분은 약간 좀 전문적인 내용이어서 영상을 제가 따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고요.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뭐냐면, 상속 재산을 채무자가 안 받았다고 해서 전부 부인의 대상이 되는 건 아니라는 것, 혹여라도 부인의 대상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 가액을 전부 다 토해내야 되는 건 아니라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부인권의 행사 가능한 기간이 십 년이라서 만약 상속재산 협의분할 시점이 십 년을 넘었다면 상관없으실 거고요. 채무자가 정말 정당한 사유로 상속을 포기하기로 협의한 거라면 또 문제될 게 없을 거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상속재산을 협의로 포기하신 경우라면 내가 이것 때문에 회생이나 파산 진행이 안 되는구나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다른 방법이 없는가를 꼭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갑작스럽게 발생한 상속재산을 어떻게 포기하느냐에 따라서 법원에서 어떻게 이 문제를 삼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임의로 상속재산을 포기한 이력이 있어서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진행을 망설였던 경우가 있었다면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매주 올라가는 개인회생과 관련된 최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